예, 장두식입니다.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합의한 휴전안에 따르면 양측은 여성 인질 세 명과 이스라엘 내 팔레스타인 수감자 구십 명을 교환하는 것을 시작으로 육 주 동안 이스라엘 인질 서른세 명과 팔레스타인 수감자 칠백삼십칠 명을 맞교환한다. 이스라엘 인질 한 명당 팔레스타인 수감자 약 이십이 점 삼 명에 해당되는데 이스라엘은 왜 불리해 보이는 거래 조건을 또 받아들일까? 유대교 교리에 영향을 받은 이스라엘의 국가 이념 때문이다. 유대교 지침서 탈무드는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은 세상을 구하는 것 같다는 말로 단 한 명이라도 위험에 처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가르친다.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라면은 율법을 어겨도 된다는 피쿠아트 네페시라는 그 예의 원칙마저 또 있다. 이러한 세계관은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이후를 다루고 있는 기독교 신약 성서에도 나타난다. 마태 또 누가 복음에도 양 백 마리 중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은 구십구 마리를 내버려 두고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며 길을 잃지 않은 구십 마리보다 한 마리를 찾은 것을 더 기뻐한다는 그런 내용이다. 이천여 년에 걸친 그 방랑 생활과 제이 차 세계대전의 홀로코스트 그 대학살을 통해 이 같은 신념은 더욱 강해졌다. 그래서 이스라엘은 공동체의 책임을 의미하는 아라, 아, 아라이우트란 그 표현을 통해 국민 한 사람당 병사 한 사람을 지키는 것을 국가와 군대의 책임이자 사회 전체의 문제로 인식한다. 이는 이스라엘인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가도 감수할 수 있다는 그 이스라엘 정치의 한 원칙으로 또 자리를 잡았다. 팔레스타인 무장 단체들은 이스라엘의 이런 약점을 적극 활용했다. 천구백칠십 년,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소수의 이스라엘 민간인이나 군인을 납치, 다수의 팔레스타인 수감자와 교환을 요구하는 일이 그 빈번해졌다. 이천육 년에는 가자 지구에서 납치된 이스라엘 군인 한 명을 돌려받기 위해서 팔레스타인 수감자 천이십칠 명을 또 석방한 적이 또 있다. 네, 이 기사 내용은 프랑스 파리에서 정철한 특파원이 보내준 기사의 내용이고, 제목은 이스라엘 인질 한 명당 팔레스타인 수감자 이십이 점 삼 명 석방, 그리고 왜 교환 그 비율이 왜 차이가 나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